지은호가 박진석 앞에 앉는 순간 고성희의 손끝이 딱 한 번 떨렸는데요. 그 떨림이 끝장의 시작이었습니다. 어느 저녁이었고 박성재는 평소처럼 웃는 얼굴을 하고 있었지만 눈빛만큼은 이미 결심이 끝나 있었습니다. 박성재는 길에서 우연히 마주친 것처럼 지은호를 데리고 박진석의 집으로 들어왔는데요. 그게 단순한 인사가 아니라는 걸 고성희만 알아챘습니다. 고성희는 거실 조명이 얼굴을 비추는 순간 본능적으로 한 걸음 뒤로 물러서고 싶었는데도 억지로 우아한 표정을 붙이고 서 있었어요. 박진석은 아들을 반갑게 보다가 아내 고성희가 이상할 만큼 창백한 걸 먼저 봤습니다. 여보, 얼굴이 왜 그래? 어디 아파? 고성희는 웃음을 꺼내려 했는데 웃음이 목 안에서 걸렸습니다. 아니에요. 그냥 좀 추워서요. 라고 말은 했지만 손에 쥔 가방끈이 뻣뻣하게 긴장돼 있었죠. 박성재는 말투를 최대한 가볍게 만들었습니다. 아버지, 지혁이 아시죠? 지혁이 후배예요. 지은호. 집이 가까워서 인사도 시켜드릴 겸요. 지은호는 소파 끝에 조심스럽게 앉았고 고성희는 앉지 못하고 서성이다가 겨우 의자에 걸터 앉았습니다. 앉는다는 건 살아남겠다는 자세니까요. 고성희는 이미 그 자세를 잃어버렸던 겁니다. 박진석이 지은호를 바라보다가 고개를 갸웃했습니다. 근데 어디서 많이 본 얼굴 같은데? 그 한마디가 떨어지자 고성희의 속이 꺼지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았어요. 박성재는 그 틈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신기하죠? 아버지. 후배가 어머니랑 좀 닮지 않았어요? 박진석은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허, 그러네. 눈매가 비슷하네. 지은호는 숨을 삼켰고 고성희는 혀끝이 얼어붙은 사람처럼 말이 사라졌습니다. 박성재는 여기서 끝내지 않았습니다. 닮았다는 말은 그냥 던지는 장난이 아니라 고성희에게는 목에 걸린 줄이었거든요. 어머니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고성희는 눈꺼풀이 한번 크게 떨렸습니다. 그, 글쎄요, 우연이겠죠. 박성재는 웃는 척하며 고개를 끄덕였는데요. 그 웃음이 오히려 칼날처럼 느껴졌습니다. 박진석이 농담처럼 덧붙였습니다. 혹시 잃어버린 딸이라도 있는 거 아니야? 그 순간 고성희는 진짜로 숨이 막혔습니다. 웃어야 하는데 웃을 수가 없었고 아니라고 말해야 하는데 목소리가 나지 않았습니다. 고성희는 결국 너무 급하게 부인해버렸어요. 그런 거 없어요. 말이 튀어나온 뒤에야 내가 왜 이렇게 크게 반응했지 하고 자기 자신에게 놀랐습니다. 지은호는 그 장면을 정면으로 보고 있었습니다. 닮았다는 말이 흔한 말이 아니라는 것도, 고성희가 갑자기 흔들렸다는 것도, 박성재가 그 흔들림을 정확히 잡고 있다는 것도요. 지은호는 속으로 생각했는데요.
이 집에서 지금 누군가가 누군가를 잡아먹고 있어. 박성재는 적당한 선에서 자리를 정리했습니다. 아버지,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늦어서요. 박진석은 여전히 밝게 웃었습니다. 다음에 또 와. 성재 후배면 언제든 환영이지. 고성희는 그 말이 축복이 아니라 저주처럼 들렸습니다. 다음에 또 와라는 말은 진실이 또 들어온다는 뜻이었으니까요. 문이 닫히자마자 고성희는 박성재의 눈을 피하지 못했습니다. 박성재가 먼저 말했습니다. 어머니, 제 말 알아들으셨죠? 고성희는 입술이 바짝 말라붙어 있었고 겨우 숨을 내뱉듯 말했습니다. 성재야, 너 나를 협박하는 거니? 박성재는 고개를 살짝 기울였습니다. 협박이요? 아니요. 경고예요. 고성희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박성재가 아들로서가 아니라 적으로 서 있다는 걸요. 박성재는 조용히 아주 또박또박 말을 이어갔습니다. 지은호한테 다시는 접근하지 마세요. 전화도 문자도 사람 보내는 것도. 우진이 일까지 어머니 손 닿는 순간 저는 멈추지 않아요. 고성희의 얼굴이 일그러졌습니다. 우진이를 왜 내가 끌고 들어와? 너한테 상관없는 일이잖아. 박성재는 숨을 길게 내쉬었습니다. 상관없었다면 제가 오늘 저 집 거실에 그 아이를 데려올 이유가 없었겠죠. 고성희는 그제야 진짜 공포를 느꼈습니다. 박성재는 이미 어느 정도 알고 있었고 더 알기 위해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고성희는 갑자기 표정을 바꿨습니다. 애원하는 얼굴이 사라지고 차갑고 계산적인 눈빛이 올라왔습니다. 좋아. 내가 다 알았다고 치자. 고성희는 한 걸음 다가오며 낮게 속삭였는데요. 그 속삭임이 더 무서웠습니다. 내가 끝나면 너도 끝이야. 내가 지키겠다는 애들 다 끝이라고. 지은호가 그 말을 듣고 어깨가 움찔했습니다. 누군가의 악의를 이렇게 노골적으로 듣는 건 몸을 한 번 더 수술대에 올리는 느낌이거든요. 박성재는 한치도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그 말 다시 한번 해보세요. 그 순간부터는 협박이 아니라 증거가 됩니다. 고성희는 이를 악물었습니다. 지은호에게 시선을 꽂더니 굳이 찌르듯 말했습니다. 가족 얘기 그렇게 떠들고 다녀서 좋니? 지은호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대답하면 무너질 것 같았거든요. 대신 지은호는 박성재를 봤습니다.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건 버티는 것뿐이라는 얼굴이었죠. 집 밖으로 나오자 겨울 공기가 얼굴을 때렸습니다. 평화로운 캐럴이 멀리서 들렸는데요. 그 소리가 오히려 잔인했습니다. 이런 밤에 어떤 사람은 따뜻한 식탁을 앞에 두고 어떤 사람은 자기 존재가 부정당하는 이유를 마주하니까요. 지은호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이사장님, 오늘 일부러 그러신 거죠? 박성재는 웃어 보였지만 그 웃음은 씁쓸했습니다. 미안해요.
은호 후배를 방패로 쓴 것 같아서. 지은호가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에요. 누군가는 막아줘야 하잖아요. 그 말이 끝나자 박성재는 잠깐 멈춰섰습니다. 막아줘야 한다는 말은 박성재가 스스로에게 매일 하던 말이었거든요. 우진을 지키기 위해, 영라를 지키기 위해, 그리고 이제는 지은호까지 지키기 위해서요. 그날 밤 고성희는 방 안에 혼자 있었는데요. 거울 앞에 서서 얼굴을 한참 들여다봤습니다. 우아한 가면을 쓰는 게 평생 습관이었는데 오늘은 그 가면이 계속 미끄러졌습니다. 고성희는 손등을 꽉 눌러 떨림을 멈추려 했습니다. 안 돼, 이렇게 끝날 수는 없어. 고성희는 서랍을 열어 오래된 연락처를 꺼냈습니다. 그 번호는 필요할 때만 쓰는 번호였습니다. 고성희는 통화 버튼을 눌렀고 상대가 받자마자 단도직입으로 말했습니다. 급해요. 이번엔 확실하게 해야 돼요. 상대는 조심스레 물었습니다. 대상이 누구입니까? 고성희는 숨을 고른 뒤 아주 차갑게 말했습니다. 박성재. 그 이름을 말하는 순간 고성희는 죄책감 대신 안도감을 느꼈는데요. 그게 고성희가 얼마나 벼랑 끝에 몰렸는지 보여주는 대목이었습니다. 죄책감은 여유 있는 사람이 느끼는 감정이니까요. 다음 날 아침 박성재는 잠을 거의 못 잔 얼굴로 집을 나섰습니다. 머릿속에는 우진의 얼굴이 계속 떠올랐습니다. 내가 더 빨리 알았으면이라는 후회가 밀려왔는데요. 후회는 늘 늦게 도착합니다. 박성재는 골목길로 접어들었습니다. 출근길로 자주 쓰던 길이었고 늘 안전하다고 믿던 길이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뒤쪽에서 엔진 소리가 비정상적으로 커졌습니다. 박성재가 반사적으로 고개를 돌리는 순간 검은 차가 미친 듯이 달려왔습니다. 브레이크가 없었습니다. 박성재의 몸이 굳었습니다. 이럴 때 사람은 도망쳐야 하는데 딱 그 일 초의 생각이 멈춥니다. 아, 이게 어머니가 말한 끝인가. 그 순간 누군가가 박성재의 팔을 잡아당겼습니다. 박성재는 벽 쪽으로 굴렀고 검은 차는 박성재가 있던 자리를 스치듯 지나가며 그대로 도망쳤습니다. 박성재가 숨을 몰아쉬는 사이 익숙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형, 괜찮아요? 이지환이었습니다. 이지환은 얼굴이 하얗게 질려 있었지만 눈은 분노로 뜨거웠습니다. 박성재는 바닥을 짚고 일어나며 웃어 보이려 했습니다. 괜찮아, 너 아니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 이지환은 이를 악물었습니다. 이건 우연 아니죠. 형, 어제부터 느낌이 안 좋았어요. 박성재는 대답 대신 손을 꽉 쥐었습니다. 손바닥에 손톱 자국이 박힐 정도로요. 이제는 느낌이 아니라 확신이었습니다. 박성재는 숨을 고르며 말했습니다. 씨씨티비부터 확인하자. 번호판, 동선 다 잡아. 이지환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제가 움직일게요. 그리고 영라한테도 말할까요? 박성재는 잠깐 망설였습니다. 영라에게 말하면 영라가 가만히 있지 않을 게 뻔했거든요.
그런데 숨기는 순간 영란은 더 큰 상처를 받습니다. 말해. 대신 영란가 혼자 움직이지 못하게 붙어. 이지환은 알겠어요 라고 짧게 답했는데요. 그 짧은 답이 전쟁 시작 같았습니다. 한편 박영란은 집에서 어머니 고성희의 메시지를 보고 있었습니다. 오늘은 늦지 마. 쓸데없는 데 가지 말고. 박영란은 그 문장 하나에 확신을 얻었습니다. 엄마가 무서워하고 있다. 박영란은 바로 이지환에게 전화를 걸었고 이지환은 망설이다 사실을 말했습니다. 영란야, 성재 형이 아침에 차에 치일 뻔했어. 박영란의 심장이 순간 멈췄습니다. 뭐? 누가 노린 것 같아. 박영란은 숨을 삼키며 말했습니다. 노린 게 엄마라고 말하려는 거야? 이지환이 대답을 못했습니다. 말하는 순간 현실이 되니까요. 박영란은 그 침묵으로 충분히 알아버렸습니다. 박영란은 그날 밤 거울 앞에서 스스로에게 말했습니다. 나 이제 엄마한테 딸로만 살지 않을 거야. 그리고 박영란은 지은호에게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언니라 치고 하나만 물어봐도 돼요? 우리 진짜로 닮았거든요. 그 메시지가 도착했을 때 지은호는 화면을 오래 바라봤습니다. 언니라 치고라는 말이 이상하게 따뜻했는데요. 그 따뜻함이 더 무서웠습니다. 따뜻한 말이 비밀을 열어젖힐 때가 있거든요. 박성재는 이지환이 보내온 씨씨티비 캡처를 확인합니다. 화면 속 검은 차의 운전자는 모자를 깊게 눌렀었고 얼굴이 명확하진 않았습니다. 그런데 손목에 찬 시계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박성재는 그 시계를 본 순간 등골이 서늘해졌습니다. 그 시계는 고성희가 사람을 보낼 때 자주 보던 특정 업체 직원들이 착용하는 모델이었거든요. 박성재는 낮게 중얼거렸습니다. 어머니 진짜 여기까지 오셨네. 그리고 박성재는 결심합니다. 이제는 닮았다는 말로 흔드는 수준이 아니라 고성희의 가면을 공식적으로 찢어야 한다고요. 하지만 동시에 두려웠습니다. 박진석이 진실을 알게 되는 순간 박진석은 분노할 겁니다. 그리고 그 분노는 가족 전체를 무너뜨릴 수도 있습니다. 박성재는 그 위험을 알면서도 더 늦으면 지은호와 우진, 영락까지 다 위험해진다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박성재는 혼자 사무실에 남아 오래된 자료들을 다시 꺼내봤습니다. 고성희가 관여한 재단, 병원, 기부 명목의 계좌들. 겉으로 보면 흠잡을 데 없는 구조였는데요. 문제는 너무 완벽했다는 점이었습니다. 흔적이 없는 게 아니라 지워진 흔적이었거든요. 박성재는 중얼거렸습니다. 이 정도면 숨긴 게 아니라 계획한 거네. 그 순간 박성재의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이지혁이었습니다. 박진석은 그날 저녁 평소보다 기분이 좋아 보였습니다. 식탁에 앉아 신문을 넘기며 고성희에게 말했죠.
요즘 회사 분위기 괜찮아. 성재도 일 잘하고. 고성희는 고개를 끄덕이며 잔을 내려놓았습니다. 당신이 중심을 잘 잡아주니까 그렇죠. 말은 부드러웠지만 고성희의 시선은 문 쪽을 자꾸 훑고 있었습니다. 이유는 하나였죠. 문이 열리고 박성재가 들어왔습니다. 박진석은 반갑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와, 얼굴 보니까 든든하네. 박성재는 고개를 숙이며 예의 있게 인사했지만 오늘은 평소보다 말수가 적었습니다. 그 얼굴에는 이미 분노를 억누른 흔적이 남아 있었습니다. 박진석은 그 기색을 눈치채지 못했습니다. 아직은요. 식사는 조용하게 시작됐습니다. 누군가 말을 꺼내기 전까지는 평범한 저녁처럼 보였죠. 그 순간 박성재가 천천히 포크를 내려놓았습니다. 그 소리가 식탁 위에서 유난히 크게 울렸는데요. 그게 첫 번째 신호였습니다. 아버지. 박진석이 고개를 들었습니다. 응. 오늘은 회사 얘기 말고 다른 얘기를 하려고요. 고성희의 손이 테이블 아래에서 움찔했습니다. 박진석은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래, 무슨 얘긴데 그렇게 심각해. 박성재는 고개를 돌려 고성희를 잠깐 봤습니다. 아주 잠깐이었지만 고성희는 그 시선에서 결심을 읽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알았죠. 이 애는 이미 알고 있다. 박성재는 다시 박진석을 봤습니다. 아버지, 지은호 기억하시죠? 그럼 저번에 집에 데려온 후배. 그 아이 출생에 대해서 혹시 들으신 거 있으세요? 그 질문에 박진석의 표정이 굳었습니다. 갑자기 그걸 왜 묻지? 박성재는 숨을 고르고 말했습니다. 들으신 게 없다면 오늘은 그 얘기를 드려야 할 것 같아서요. 고성희가 급하게 끼어들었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그런 개인적인 얘기를 할 필요가 있을까? 박성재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필요 있어요. 그리고 지금이 아니면 더 늦습니다. 박진석은 분위기가 심상치 않다는 걸 그제야 느꼈습니다. 성재야, 무슨 말을 하려는 건지 똑바로 말해. 박성재는 잠시 눈을 감았다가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지은호 친엄마가 고성희입니다. 식탁 위 공기가 얼어붙었습니다. 숟가락을 쥔 박진석의 손이 멈췄고 고성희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굳어버렸습니다. 지금 뭐라고 했어? 박진석의 목소리가 낮아졌습니다. 박성재는 피하지 않고 그대로 반복했습니다. 지은호 친엄마, 어머니입니다. 고성희는 그제야 웃음을 끌어올렸습니다. 너무 빠른 웃음이었고 그래서 더 부자연스러웠죠. 성재야, 지금 무슨 말을 하는 거니? 사람을 이렇게 몰아붙이면 안 되지. 박진석은 고성희를 바라봤습니다. 여보, 사실이야? 고성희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에요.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그 말은 단호했지만 눈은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박성재는 가방에서 얇은 파일을 꺼냈습니다.
아직 확정 증거는 아니에요. 그래서 오늘은 폭로가 아니라 확인입니다. 그럼 왜 이런 얘기를 꺼내? 박진석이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박성재는 차분하게 말했습니다. 아버지가 직접 보셔야 할 것 같아서요. 파일 안에는 병원 기록 일부, 고성희가 관여한 재단의 기부 흐름, 그리고 지은호 출생 전후 시기의 공백이 정리돼 있었습니다. 박진석은 페이지를 넘길수록 말이 없어졌습니다. 이게 다 뭐야? 어머니가 직접 손뗀 흔적들입니다. 고성희는 그제야 테이블을 쾅 치며 말했습니다. 그만해. 그 소리에 박진석이 고개를 번쩍 들었습니다. 그건 박진석이 처음 보는 고성희의 얼굴이었죠. 우아함도 여유도 없는 얼굴. 당신 왜 이렇게 흥분해? 고성희는 숨을 몰아쉬며 말했습니다. 말도 안 되는 의혹이잖아. 고성희는 입을 다물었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박진석은 그 침묵에서 답을 읽기 시작했거든요. 여보. 박진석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혹시라도 혹시라도 사실이면. 그 말은 끝나지 못했습니다. 끝까지 말하면 무너질 것 같았으니까요. 박성재는 그걸 알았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몰아붙이지 않았습니다. 아버지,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게 끝이야? 아니요. 시작입니다. 박성재는 자리에서 일어나며 덧붙였습니다. 확인하실 시간 드릴게요. 그리고 어머니도요. 고성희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녀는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이제부터는 숨기는 싸움이 아니라 버티는 싸움이라는 걸요. 문이 닫히고 집안에는 고성희와 박진석만 남았습니다. 한참 후 박진석이 입을 열었습니다. 당신 나한테 숨긴 게 또 있어? 고성희는 그 질문 앞에서 처음으로 아내가 아니라 피의자처럼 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고성희는 알았습니다. 오늘은 폭로가 아니라 예고였고 다음은 돌이킬 수 없는 진짜 파국이라는 걸요. 박진석은 회사로 향했습니다. 도착하자마자 비서실장에게 말했죠. 오늘 일정, 점심 미팅 하나만 남기고 다 비워. 비서실장이 놀라서 물었습니다. 회장님, 무슨 일 있으십니까? 박진석은 표정을 관리하며 말했습니다. 개인적인 확인이 좀 있어. 박진석은 바로 법무팀장을 불렀습니다. 혼자 있으면 감정이 흔들릴까봐 업무라는 틀로 자신을 붙잡으려는 거였죠. 법무팀장이 들어오자 박진석은 조용히 말했습니다. 내가 개인적으로 확인할 게 있다. 아주 조용히. 네, 회장님. 출생기록이나 의료기록, 가족 관련 이슈가 얽힐 수 있는 건 어디까지 접근 가능하지? 법무팀장이 조심스럽게 답했습니다. 본인 동의가 없으면 직접 열람은 어렵습니다. 다만 관련된 재단 기부 내역, 협약병원 계약, 비용 정산 같은 건 회사 차원에서 조회 가능하고요.
박진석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럼 재단 쪽부터. 최근 일 년치 정산자료 가져와. 법무팀장이 나가자 박진석은 재무실장을 불렀습니다. 재단 후원금 집행 중에 특정 병원으로 반복 송금된 게 있는지 찾아. 재무실장은 순간 눈치가 없지 않았습니다. 회장님, 혹시 감사를 하시려는 겁니까? 박진석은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감사 아니다. 확인이다. 확인이라는 단어를 자꾸 쓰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박진석은 아직 고성희를 심판하기 싫었습니다. 심판을 시작하는 순간 부부가 아니라 범죄자가 되니까요. 하지만 확인은 할 수 있습니다. 사랑했던 사람에게도 사실은 사실이니까요. 오후가 되자 자료들이 하나둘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박진석은 점점 말이 없어졌습니다. 재단 이름으로 집행된 의료비 지원 내역 중 일부가 공식 협약병원이 아닌 개인 병원으로 흘러간 흔적이 있었는데요. 금액이 크진 않았지만 패턴이 명확했습니다. 같은 사람, 같은 명목, 같은 타이밍. 박진석은 비서실장에게 물었습니다. 이 병원, 우리 재단 협약 리스트에 있어? 비서실장이 즉시 확인하고 답했습니다. 없습니다. 회장님, 협약 대상이 아닙니다. 박진석은 손가락으로 서류를 두드리며 낮게 말했습니다. 그럼 이건 왜 나간 거지? 그 순간 박진석의 머릿속이 빠르게 돌아갔습니다. 고성희는 재단을 자신의 얼굴로 쓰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재단은 사회적으로 가장 깨끗해 보이는 장치죠. 그 장치로 개인적인 목적을 숨기는 건 고성희가 할 수 있는 최적의 선택입니다. 박진석은 자신도 모르게 웃음이 나왔습니다. 허탈해서요. 참 똑똑하다. 비서실장이 조심스럽게 묻습니다. 회장님, 무슨 말씀이십니까? 박진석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다. 아무것도. 그날 밤 박진석은 회사를 늦게 나왔습니다. 집으로 곧장 가지 않았습니다. 대신 오전에 메모해둔 개인 병원 앞으로 차를 돌렸죠. 직접 들어가면 흔적이 남을까봐 박진석은 차 안에서 한참을 기다렸습니다. 불이 꺼질 때까지요. 그러다 병원 직원이 하나둘 나오는 시간이 되자 박진석은 밖으로 나갔습니다. 그때 젊은 남자 하나가 전화를 하며 나오는데요. 박진석은 그 남자의 손목에 찬 시계를 유심히 봤습니다. 고성희가 가끔 외부 일을 맡길 때 보던 묘하게 익숙한 디자인이었거든요. 박진석은 순간 등골이 서늘해졌습니다. 사람이 연결돼 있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박진석은 바로 그 남자에게 다가가지 않았습니다. 대신 비서실장에게 전화를 걸어 말했습니다. 지금 위치 공유할 테니 이 병원 주변 차량 동선만 조용히 따. 비서실장이 숨을 삼키며 답했습니다. 알겠습니다.
회장님. 박진석은 스스로에게도 무서웠습니다. 지금 자신이 하는 일이 사랑의 확인이 아니라 감시에 가까워지고 있으니까요. 그런데요, 이상하게도 마음이 더 단단해졌습니다. 감시가 아니라 생존이었습니다. 회장이라는 자리에 앉은 사람은 가정이 무너지면 회사도 무너집니다. 그리고 박진석은 회사만큼은 무너뜨릴 수 없었습니다.